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삼각함수의 성질, 각변환에 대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네, 제일 먼저 이렇게 이제 2n파이가 붙어 있는 경우인데요. 2n파이는 우리가 이제 2파이라고 하면 360도인 거 아시잖아요. 그러니까 360도를 돌아봐야 제자리니까 2파이는 무조건 뺄 수 있겠죠. 그래서 사인이든 코사인이든 탄젠트든 이거는 그냥 다 없앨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냥 sin x, 코사인 x, 탄젠트 x를 계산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사인 3분의 7파이가 얼마냐고 물어본다면 이건 2파이를 넘어가니까 2파이를 빼주세요. 그러면 2파이를 빼면 3분의 6파이를 빼니까 3분의 1파이가 남겠죠. 파이가 180도니까 사인 60도를 계산하셔서 2분의 루트 3 이렇게 답을 하시면 됩니다. 네, 코사인 6분의 13파이를 물어보면요. 이것도 2파이를 넘어가니까 2파이를 빼주세요. 그러면 2파이를 빼면 코사인 6분의 1파이가 되겠죠. 여기서 2파이를 빼니까요. 그러면 이거는 180도니까 30도죠. 코사인 30도도 2분의 루트 3입니다. 그리고 탄젠트 4분의 9파이를 물으면요. 이것도 2파이를 넘어가니까 2파이를 빼주세요. 그러면 4분의 8파이를 빼니까 4분의 1파이가 될 거고요. 탄젠트 45도죠. 이거는 1입니다. 네, 그래서 2파이는 뭐 한 번을 빼든 두 번을 빼든 제자리니까 얼마든지 빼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사인 마이너스 x는 뭐가 될까요? 사인 그래프는 원래 원점 대칭이죠. 사인은 이렇게 생긴 게 앞뒤로 계속 반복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원점 대칭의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이 점에 대해서 이게 대칭인 그래프가 막 그려지고 있다는 거죠. 자, 그렇게 했을 때 x를 집어넣으면 여기 나오는 값은 sin x라고 하겠죠. 그리고 마이너스 x를 집어넣으면 여기 나오는 값은 sin x, sin 여기 내가 마이너스 x를 넣었다, 이렇게 이런 값이 나올 거잖아요. 근데 얘랑 얘랑 부호만 다르죠. 크기는 똑같고. 그래서 sin 마이너스 x는 얘랑 같진 않고 여기다가 마이너스를 붙여주면 똑같습니다. 그래서 sin은 마이너스를 뱉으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되는 것이죠. 탄젠트도 원점 대칭이죠. 그래서 똑같습니다. 탄젠트 마이너스 x는 마이너스를 뱉어서 마이너스 탄젠트 x가 되게 됩니다. 네, 그리고요. 코사인 마이너스 x는 코사인 그래프를 떠올려 주세요. 코사인 그래프는 어디 대칭이죠? Y축 대칭이 나오죠. 코사인은 이런 게 반복돼서 그려지니까요. 이런 식으로 Y축 대칭으로 그려지게 되고요. X를 집어넣으면 코사인 x가 나오고 마이너스 x를 집어넣으면 코사인 마이너스 x가 나오는데 그 둘은 똑같죠? 그래서 코사인은 마이너스를 먹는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는 것이죠. 사인하고 탄젠트는 마이너스를 뱉어주시면 되고요. 코사인은 마이너스를 먹어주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뭐 사인 뭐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4 이렇게 돼 있다고 하시면요. 마이너스 묶어서 빼시면 됩니다. 그럼 이건 마이너스 사인 뭐 2x 플러스 4 이렇게 바꾸셔도 되고요. 만약에 코사인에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4 이렇게 돼 있다면 이 안에 그냥 마이너스를 묶어서 먹어버리면 코사인 그냥 2x 플러스 4 이렇게 바꾸셔도 상관이 없다는 것입니다. 네, 이까지는 기본이고요. 그 다음 설명드릴 나머지 뭐 각변환에 대한 얘기는 설명을 해드리고 문제를 풀어드릴 건데 문제 푸는 거를 끝까지 보시고 자기 걸로 잘 익혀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만약에 우리가 지금 이렇게 X축이 이렇게 있고 Y축이 이렇게 있다고 할 때, 자, 어떤 놈 동경이 이제 막 돌 거잖아요. 그러면 동경이 돌면 동경이 돌다가 멈춰봤자 1, 4분면, 2, 4분면, 3, 4분면, 4, 4분면 넷 중에 어딘가 멈추겠죠. 네, 이 넷 중에 어디를 멈추든지 간에 우리는 이 각에 대한 지금 파랗게 색칠하는 이 각에 대한 사인, 코사인, 탄젠트를 계산하시면 되고요. 올, 사, 탄, 코 해서 부호를 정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만약에 어쩔 수 없이 지금 체크하는 빨간색 각을 이용하게 된다면요. 이거는 사인은 코사인으로, 코사인은 사인으로, 탄젠트는 탄젠트 역수로 바꿔주시고 올, 사, 탄, 코로 원래 거의 부호를 따라서 정해주시면 됩니다. 사인은 코사인으로, 코사인은 사인으로, 탄젠트는 탄젠트 역수로 바꿔주시고 원래 물어본 <clears throat> 이 세 개를 보면서 올, 사, 탄, 코를 가지고 부호를 결정해 주시면 되는 것입니다. 네, 예를 들어서 문제를 좀 풀어 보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탄젠트 4분의 5파이라고 하면 일단 4분의 5파이가 얼마만큼이죠? 4분의 5파이는 파이에다가 4분의 파이 더한 거니까요. 파이만큼 회전하고 4분의 파이만큼 더 회전해서 여기서 멈춘 거죠. 그러면 여기가 지금 4분의 파이잖아요. 45도. 그러니까 그냥 탄젠트 45도를 계산하시면 되고요. 올, 사, 탄. 탄젠트는 3, 4분면에서 양수죠. 그래서 이거는 그냥 플러스 탄젠트 4분의 파이를 계산해 주시면 4분의 파이는 45도니까 1이죠. 그래서 1이 답이 되겠습니다.
자, 이거는요. 일단 사인이니까 마이너스는 뱉을 수 있죠. 아까 전에 이 마이너스는 뱉을 수 있었잖아요. 그러면 이건 그냥 뱉어버리세요. 이 마이너스는 그냥 버리시면 되고요. 자, 이 6분의 17파이는 2파이를 넘어가죠. 그러면 2파이는 언제든지 뺄 수 있었죠. 그럼 2파이도 빼주세요. 그러면 마이너스 사인에 여기서 6분의 12파이를 빼니까 6분의 5파이가 남겠죠. 자, 6분의 5파이가 어딘지 한번 생각해 봅시다. 6분의 5파이는 파이에서 6분의 파이만큼 빼야지 6분의 5파이가 되겠죠. 그러니까 여기가 6분의 파이거든요. 자, 그러면 얘는 이만큼만 생각해 보세요. 부호는 나중에 생각하고 사인 6분의 파이를 계산하시면 됩니다. 사인 6분의 파이 그리고 all 싸기 때문에 플러스죠. 그게 이만큼을 바꾸신 거고요. 앞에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여기 이제 마이너스가 이렇게 있겠죠. 자, 그래서 사인 6분의 파이는 사인 30도니까 2분의 1이고요. 앞에 마이너스 있으니까 마이너스 2분의 1이 답이 되는 것입니다. 자, 코사인 마이너스 3분의 10파이는요. 코사인이니까 이 마이너스는 그냥 먹어도 상관이 없죠. 그리고 이거 2파이 넘어가니까 2파이를 빼주세요. 그러면 3분의 6파이를 빼면 3분의 4파이가 되겠죠. 자, 그리고 이 3분의 4파이의 동경이 어딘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거는 파이에다가 3분의 파이 더한 거죠. 파이에서 3분의 파이를 더 더해야 3분의 4파이가 되잖아요. 그럼 여기가 지금 3분의 파이인 거죠. 그러면 그냥 코사인 3분의 파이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부호는 뭐가 되죠? all, 사, 탄, 탄젠트만 양수니까 코사인을 물었으면 음수가 되겠죠. 이렇게 계산해 주시면 됩니다. 60도는 코사인 2분의 1이니까 결국 이거는 마이너스 2분의 1이 답이 되겠습니다. 네, 이런 거는 뭐 탄젠트니까 마이너스 그냥 뱉어버리고 그냥 4분의 파이는 45도니까 얘는 1이죠. 그래서 앞에 마이너스 있으니까 마이너스 1 그냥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까지는 계속 이제 파란각만 나왔으니까 그냥 뭐 지금 이건 지금 사용을 안 했죠. 자, 지금부터는 이제 요각을 어쩔 수 없이 써야 되는 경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거를 한번 간단히 해보겠습니다. 지금 일단 얘는 뭐 2파이 넘어가니까 2파이를 먼저 뺄게요. 그럼 2파이를 빼면 여기서 2분의 4파이 빼니까 2분의 1파이 플러스 세타 이렇게 바꿔도 똑같이 되겠죠. 자, 그럼 얘는 일단 이 2분의 1파이를 먼저 생각해 보세요. 얘가 2분의 1파이, 파이, 2분의 3파이, 2파이 이런 식으로 되는데요. 2분의 1파이까지 가고 세타만큼 더 간 거죠. 그러니까 2분의 1파이까지 가고 세타만큼 더 갔으니까 지금 여기 와 있는 거고요. 동경은, 얘의 동경은. 여기는 세타라고 그냥 표시해 주시면 됩니다. 이거 하실 때 뭐 세타가 예각인지 둔각인지 신경 쓰지 마시고 그냥 이렇게 표시해 주시고, 자, 그럼 이거는 빨간 각이죠.
y축과 이루는 거죠. 정상적인 거는 파란 걸 써야 되거든요. x축과 이루는 각. 근데 지금 얘를 모르고 그냥 얘가 세타인 것만 알고 있으니까 얘를 쓰고 싶으면 사인은 코사인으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사인은 코사인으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세타 요거 쓰시면 되고요. 자, 이건 2사분면이죠. 지금 물어본 게 코사인이 아니죠. 원래 물어본 게 사인이죠. 그러니까 원래 걸 보면서 부호를 결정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2사분면에서 사인은 양수니까 이건 플러스 코사인 세타로 바꿔주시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얘를 간단히 한 거는 플러스 코사인 세타가 되는 것입니다. 네, 얘도 한번 간단히 해보겠습니다. 일단 얘도 2파이 넘어가니까 2파이를 먼저 뺄게요. 그러면 2파이를 빼니까 2분의 3파이가 남겠죠. 자, 그래서 일단 이까지 먼저 하시고요. 얘가 어디 있는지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2분의 3파이만큼 먼저 가니까 이까지 가야 되겠죠. 그리고 나서 세타만큼 빼니까 세타만큼 되돌아온 것입니다. 여기에 멈춰 있는 건데 이 각이 세타죠. 그러면 이것도 역시 빨간 각입니다. Y축과 이루는 게 빨간 각이죠. 이 각을 쓰고 싶으면 코사인은 사인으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코사인은 사인으로 바꿔주시면 되죠. 그럼 사인 하고 이 각 세타 해주시면 되고, 올, 사, 탄, 탄젠트만 양수니까 코사인을 물었으니까 음수 되겠죠. 그래서 마이너스를 붙여주시면 되는 겁니다. 부호를 결정해서. 그래서 간단히 하면 마이너스 사인 세타가 되는 것이죠. 네, 그 다음 얘를 간단히 해보겠습니다. 탄젠트 2분의 3파이 빼기 세타인데 일단 이게 어디 있는지부터 확인할게요. 2분의 3파이까지 간 다음에 이까지 간 다음에 세타만큼 뺀 거죠. 돌아온 거죠. 이게 세타니까 탄젠트는 탄젠트 역수로 바꾸고 세타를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 탄젠트 세타 분의 1 하시면 되고요. 올, 사, 탄, 탄젠트는 양수죠. 그러니까 플러스 해주시면 답이 되겠습니다. 네, 계속 문제를 풀 건데요. 한 번 더 정리를 해드리면 동경이 이 4개 중에 한 개에서 멈춰 서겠죠. 그렇게 했을 때 이 각을 쓸 거면 그냥 안 바꾸셔도 돼요. 그냥 사인은 그대로 사인 쓰시면 되고, 코사인은 그대로 코사인으로, 탄젠트는 그대로 탄젠트로 쓰시면 되고, 부호만 올, 사, 탄코로 결정해 주세요. 그리고 이 각을 써야 되는 경우라면 사인은 코사인으로, 코사인은 사인으로, 탄젠트는 탄젠트 역수를 취해주고 이 각을 쓰시면 되고, 그리고 부호는 올, 사, 탄코 하셔서 원래 물어본 거의 부호를 따라서 써주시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런 데서 멈출 수도 있잖아요. 이런 데서 멈출 수도 있는데 그런 것들은 나머지 것들은 그래프를 가지고 판단해 주시면 됩니다. 사인 그래프를 이렇게 그려 가지고 여기가 2파인 거 아시죠? 그리고 여기는 파이, 여기는 2분의 파이, 그리고 여기는 2분의 3파이잖아요. 그래서 사인 0을 물으면 0이죠. 사인 2분의 파이를 물으면 사인 2분의 파이는 1이죠. 사인 파이를 물으면 0이죠. 사인 2분의 3파이는 마이너스 1이죠. 사인 2파이는 0이죠. 이런 식으로 판단해 주시면 되고요. 코사인 그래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생겼잖아요. 그러면 지금 여기가 2파이고 여기가 파이, 여기는 2분의 파이, 여기는 2분의 3파이니까 코사인 0은 1이겠죠. 코사인 2분의 파이는 0이죠. 코사인 파이는 마이너스 1이죠. 코사인 2분의 3파이 넣으면 0 되죠. 코사인 2파이 넣으면 1 찍히죠. 이런 식으로 찾아주시면 되는 것입니다. 네, 그러면 계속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사인 2분의 파이 빼기 세타를 먼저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사인 2분의 파이 빼기 세타. 일단 2분의 파이까지 간 다음에 세타만큼 돌아오면 되죠. 2분의 파이까지 갔다가 세타만큼 돌아왔으니까 동경은 여기 있을 거고요. 여기를 세타라고 표시하면 하시면 됩니다. 뭐 세타가 예각인지 둔각인지 전혀 고민하지 마시고요. 그냥 무조건 예각이라고 생각하고 이렇게 해주세요. 자, 그러면 얘는 이 각을 써야 되니까 사인은 코사인으로 바꾸고 세타 하셔야 되겠죠. 그래서 코사인 세타 해주시고 부호는 1사분면이니까 무조건 플러스죠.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밑에 1 플러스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사인 파이 더하기 세타니까 파이까지 간 다음에 세타만큼 더 회전해서 여기까지 온 거죠. 그럼 여기가 세타가 되는 거고요. X축이랑 이루는 각이니까 이제는 안 바꿔도 되죠. 그냥 사인 그대로 세타 하시고, 자, 사인 세타 하시고, 그 다음에 부호는 어떻게 되죠? 올, 사, 탄, 탄젠트만 양수니까 사인은 음수가 되겠죠. 그래서 마이너스가 생깁니다. 그래서 플러스랑 마이너스랑 만나서 마이너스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자, 곱하기, 자, 그 다음에 코사인 파이 빼기 세타입니다. 파이까지 갔다가 세타만큼 거꾸로 오겠죠. 그래서 여기 멈춘 거고 이 각은 세타가 됩니다. 그럼 x축이랑 이루는 각이니까 코사인 바꿀 필요 없고 그냥 세타 하시고 2사분면이니까 마이너스 이렇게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 밑에 1 플러스, 자, 코사인 2분의 3파이 플러스 세타입니다. 2분의 3파이는 여기까지 온 거죠. 그리고 세타만큼 더 간 거죠. 그래서 여기에 멈춰선 거고 동경이 여기가 세타가 된 것입니다. 그러면 y축과 이루니까 바꿔야 되겠죠. 코사인은 사인으로 바꿔주시고 세타 해주시면 되고 4사분면이니까 원래 물어본 코사인은 플러스가 되는 것입니다. 올사탄코. 그래서 플러스 사인 세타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자, 위에 거 둘이 곱하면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세타고요. 밑에 거는 곱하면 합차죠. 1 마이너스 사인 제곱 세타가 되겠습니다. 이 1 마이너스 사인 제곱 세타가 코사인 제곱 세타랑 같은 거 아시죠? 그래서 이렇게 약분하면 마이너스 1이 답이 되는 것입니다.
자, 비슷한 문제 하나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직접 한번 해보시고 꼭 들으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있고요. 자, 사인 2분의 파이 빼기 세타죠. 그럼 2분의 파이까지 갔다가 세타만큼 돌아온 겁니다. 그래서 여기 멈춰 선 거고 이만큼이 세타가 되겠죠. 그러면 사인은 코사인으로 바꾸고 세타 하시면 됩니다. 부호는 1사분면이니까 뭘 물어보든 양수 고민할 거 없이 플러스 하시면 되겠죠. 자, 2분 사인 <clears throat> 2분의 파이 더하기 세타입니다. 2분의 파이까지 갔다가 세타만큼 더 간 거죠. 여기 멈춰 선 거고 여기가 세타가 됩니다. 마찬가지 y축과 이루는 각이니까 사인은 코사인으로 바꿔주시고 세타, 코사인 세타 하시고 2사분면이죠. 얘를 물어본 게 아니라 원래 물어본 게 사인이잖아요. 그래서 플러스가 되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코사인 제곱 세타 뭐 이렇게 붙어 있는데 이거 나중에 약분 되겠죠. 그래서 코사인 제곱 세타분의 1 이렇게 이제 마무리가 되겠습니다. 자, 마이너스 이제 뒤에 거 보도록 하겠습니다. 탄젠트 제곱 파이 빼기 세타, 파이까지 갔다가 세타만큼 돌아온 겁니다. 파이까지 갔다가 이렇게 돌아온 게 세타가 되는 거죠. 뭐 여기 멈춰 섰다 치면 여기가 세타가 되는 거죠. 그럼 바꿀 필요 없죠. x축과 이루는 각이니까 얘는 그냥 탄젠트 세타가 되는 것이고요. 부호는 이번에 신경 쓸 필요가 없겠죠. 물론 이제 2사분면에서 음수겠지만 제곱했잖아요. 그래서 무조건 양수가 되겠죠. 그럼 이렇게 놔두시면 되고, 사인 파이 더하기 세타, 그러면 파이까지 갔다가 세타만큼 더 간 거죠. 그럼 여기가 세타가 됩니다. x축과 이루는 각이니까 바꿀 필요 없고 그냥 사인 그대로 세타 하시면 되고, 자, 부호는 어떻게 되죠? 3, 4분면은 탄젠트만 양수죠. 근데 물어본 건 사인이니까 음수라고 하시면 되겠죠. 뭐 둘이 곱했으니까 여기 마이너스 여기 붙여도 상관이 없겠네요. 자, 그 다음에 얘를 보시면 2분의 3파이까지 갔다가 세타만큼 돌아온 것입니다. 2분의 3파이까지 갔다가 세타만큼 돌아와서 여기 멈췄다 칠게요. 그럼 여기가 세타가 되는 거죠. 그럼 y축과 이루니까 코사인은 사인으로 바꿔주시고 세타 해주시면 됩니다. 사인 세타. 그리고 3, 4분면에서 탄젠트만 양수죠. 원래 물어본 건 코사인이니까 음수라고 해주시면 되는 것입니다. 자, 정리하겠습니다. 이거는 코사인 제곱 세타분의 1. 그 다음에 이건 마이너스 3개니까 마이너스 이건 없어지죠. 그럼 탄젠트 세타만 남겠네요. 탄젠트 세타가 코사인 세타분의 사인 세타인 거는 아시죠? 자, 일단 요렇게 되겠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여기 제곱을 안 썼네요. 여기 제곱을 써주시면 코사인 제곱 세타, 사인 제곱 세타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럼 통분은 이미 돼 있는 상태고요. 그럼 코사인 제곱 세타 분의 1 빼기 사인 제곱 세타가 여기 들어갈 건데 1 빼기 사인 제곱 세타가 코사인 제곱 세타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약분되면 1이 답이 되는 것입니다.
네, 그 다음에 이렇게 삼각형이 있는 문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각형 ABC라고 했으니까 당연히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몇 도죠? 180도인 거 아시겠죠? 그럼 180도를 파이라고 표현하겠습니다. 그럼 여기 A 더하기 C 보이시죠? 여기서 A 더하기 C는 뭐가 되죠? B 넘어가니까 파이 빼기 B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문제를 2 사인의 2분의 A 더하기 C는 파이 빼기 B를 넣어주시면 파이 빼기 2b가 되겠죠. 파이 빼기 2b 그거는 마이너스 1이다. 이렇게 바꿔주시면 되고요. 자, 얘는 2분의 파이 빼기 b로 쪼개 쓰겠습니다. 그럼 2 사인 2분의 파이 빼기 b 이렇게 쓸 수 있으시겠죠? 자, 그리고 이게 어디 있냐면 2분의 파이까지 갔다가 b만큼 돌아온 겁니다. 그래서 여기가 b가 되고 y축과 이루는 게 b니까 사인은 코사인으로 바꾸고 b 하시면 됩니다. 코사인 b, 뭐 1사분면이니까 부호는 무조건 양수고요. 앞에 2 곱해져 있으니까 이렇게 되겠죠. 자, 그래서 코사인 b는 마이너스 2분의 1, 이게 답이 되는 것입니다. 네, 다음 중 성립하지 않는 것을 물었습니다. 하나씩 차근차근 해보겠습니다. 자, 삼각형 ABC니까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당연히 몇 도죠? 180도죠. 파이라고 쓰겠습니다. A 더하기 B는 그래서 A 더하기 B는 파이 빼기 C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기다 파이 빼기 C를 넣겠습니다. 그리고 2로 나눴으니까 2분의 파이, 2분의 C 이렇게 쪼개서 써도 되겠죠. 그리고 탄젠트 이렇게 돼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럼 얘 같은 경우에는 2분의 파이까지 갔다가 2분의 C만큼 돌아온 거죠. 그래서 여기 와 있고 이 각이 2분의 C인 것입니다. 그러면 이 각을 쓰고 싶으면 y축과 이루는 각을 쓰는 거니까 탄젠트 2분의 C의 역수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탄젠트 2분의 C의 역수, 그리고 부호는 1, 4분면이니까 무조건 플러스가 되겠죠. 그래서 1번은 성립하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 2번 보겠습니다. 뭐 얘를 처리하기보다는 얘를 처리해서 얘랑 같은지 확인하면 되겠죠. 자, B 더하기 C는 뭐죠? B 더하기 C는 여기서 A가 넘어간 거니까 A가 이쪽 넘어간 파이 빼기 A 되겠죠. 그래서 B 더하기 C는 파이 빼기 A라고 써주시고 여기다 파이 빼기 A를 넣겠습니다. 그럼 코사인 파이 빼기 A인데 2로 나눴으니까 2분의 2분의 따로 써주겠습니다. 그럼 얘도 그림 그려보면 2분의 파이까지 갔다가 2분의 A만큼 빼서 돌아온 거니까 이렇게 돌아와서 여기 멈춘 거고 여기가 2분의 A가 되는 것입니다. 이 각이. 그럼 이 각을 쓰려면 코사인은 사인으로 바꿔야 되겠죠. 그래서 사인 2분의 A 하시면 되고 1사분면이니까 무조건 플러스가 되겠네요. 그러니까 얘는 사인 2분의 A랑 같은 거 맞죠? 그래서 2번도 성립하는 것입니다.
네, 3번 보겠습니다. 코사인 B 플러스 C가 코사인 A랑 같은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B 플러스 C는 파이 빼기 A로 바꾸는 거 되시겠죠? 그러면 파이는 여기고 A만큼 돌아온 거니까 이렇게 멈춰서 여기가 A입니다. 그럼 이거 바꿀 필요 없죠? 이건 X축과 이루는 각이니까 그냥 코사인 A 하시면 되고요. 2사분면에서 코사인은 음수잖아요. 그래서 마이너스 달고 나와야 되겠죠. 그래서 3번은 마이너스 코사인 A랑 얘랑 같은 건데 코사인 A랑 같다 했으니까 3번이 성립하지 않는 것입니다. 자, 4번은요. B 더하기 C는 파이 빼기 A로 바꿀 수 있으시고요. 파이까지 갔다가 빼기 A니까 여기 멈춰서고 여기가 A죠. 그러면 이거는 바꿀 필요 없죠. X축 이루는 거니까 그냥 sin A 하시면 되고 2사분면에서 sin은 양수죠. 플러스. 그래서 얘랑 똑같은 게 맞습니다. 자, 그 다음에 5번은 지금 여기 보이는 B 더하기 C를 sin의 2분의 B 더하기 C를 파이 빼기 A로 바꿔주시면 되고요. 자, 그러면 이거는 sin 2분의 파이 빼기 2분의 A 이렇게 되시겠죠. 자, 그러면 2분의 파이만큼 먼저 간 다음에 2분의 A만큼 빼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 각이 2분의 A가 되니까 사인을 코사인으로 바꿔주시고요. 이 각 쓰시면 됩니다. 그리고 1, 4분면이니까 플러스 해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코사인 2분의 A랑 같은 거 맞죠? 그래서 5번도 성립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까지 하면 삼각함수 성질, 각변환 기본적인 건 다 될 거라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지금 여기서 이제 조금 더 말씀을 드리면 원래 사인 그래프가 어떻게 생겼냐면 사인 그래프가 이렇게 생겼잖아요. 주기가 얼마죠? 2파이죠. 그러면 이제 주기가 2파이란 말은 이게 2파이마다 반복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 뭐 2파이를 더하든 빼든 똑같은 게 나오는 건데요. 그래서 뭐 여기 있는 놈도 2파이를 더하면 똑같은 값이 나오겠죠. 그러니까 여기가 만약에 뭐 3분의 파이다. 그럼 2파이를 더하면 3분의 7파이. 이것도 똑같은 y 값이 나오지 않겠습니까? 주기니까요. 2파이마다 반복되는 거니까요. 자, 그러면 이런 문제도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네, 이런 문제 한번 보시죠. 자, fx라는 놈이 있는데 이거 보지 말고요. 그냥 fx의 주기가 p라고 합니다. 근데 p 더하기 3분의 2파이의 값을 구하라고 했죠. 근데 주기가 p면 p를 더할 때마다 또는 뺄 때마다 똑같은 값이 나온다는 거니까 p를 그냥 여기서 빼가지고 f 3분의 2파이의 값을 계산해도 얘랑 똑같은 결과가 나오지 않겠습니까? P가 주기니까 주기만큼 더해도 되고 빼도 똑같은 값이 계속 나온다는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3분의 2파이를 여기다 대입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sin 3분의 4파이가 되고요. 더하기 탄젠트 3분의 2파이 여기다 넣으면 2분의 1 곱하니까 3분의 1파이 이거 계산하시면 되겠죠.
자, 사인 3분의 4파이. 자, 생각해 봅시다. 3분의 4파이가 어디까지 갔는지 파이만큼 가고 3분의 파이만큼 더 가야지 3분의 4파이가 돼 있겠죠. 그러니까 이 각이 3분의 파이입니다. 그러면 사인 3분의 파이 3, 4분면이니까 마이너스. 그래서 마이너스 사인 3분의 파이로 계산하시면 되고요. 3분의 파이는 60도잖아요. 그러면 사인 60도는 2분의 루트 3이고 마이너스 2분의 루트 3이 되겠죠. 자, 이거는요. 뭐 60도니까요. 파이에 180 넣으면 탄젠트 60도는 그냥 루트 3인 거 아시죠? 그래서 여기랑 여기랑 더하면 2분의 루트 3이 답이 되는 것입니다. 네, 그 다음 것도 한번 보시면요. 뭐 이런 거 무시하시고요. Fx는 주기가 p라고 합니다. 근데 fp를 구하라고 하네요. 근데 주기가 p니까 여기서 p를 더해도 상관없고 빼도 똑같은 값이 나오겠죠. 지금은 p를 빼야겠죠. p를 빼면 뭐가 되죠? 이거는 그냥 f0이랑 똑같은 거죠. 주기가 p니까 f0이나 fp나 f2p나 다 똑같은 값이 나오겠죠. 그러니까 fp를 뭐 고민하지 마시고 주기를 p라고 했으니까 주기를 빼셔가지고 f0을 그냥 계산하시면 됩니다. x에 0 넣으면 sin 0이죠. 그리고 x 0 넣으면 코사인 0이죠. sin 0 기억나시죠? 0,0입니다. 그래서 얘는 0이고요. 코사인 0은 코사인 그래프 떠올려 주시고 코사인 0은 1이죠. 그래서 0 더하기 1에서 답은 1이 되겠습니다. 네, 이거의 주기를 P라고 합니다. 이거 보지 마시고요. 그냥 fx의 주기가 P입니다. F2P를 구하라고 했죠. 그럼 P를 빼도 똑같은 값 나오겠죠. P를 두 번 빼도 똑같은 값 나오겠죠. 결국 얘는 P를 두 번 빼면 F0을 구하라는 얘기고요. 이것도 P를 네 번 빼면 F0을 구하라는 얘기고요. 결국 이런 식으로 전부 다 F0만 네 번 더하게 되니까 결국 F0 곱하기 4를 하라는 말과 같습니다. F0은 여기 x에 0 넣으면 되겠죠. sin 0은 0이고요. sin 0은 0입니다. 코사인 0은 1이죠. 그러면 4분의 1 더하기 1, 2분의 1만 남겠죠. 그래서 2분의 1 곱하기 4를 하니까 2가 답이 되는 것입니다. 네, 오늘 설명은 여기까지 하고요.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